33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정치 기풍 바로한 명재상, 사암 박순. 정치 사회적으로 끊임없는 사화와 당쟁이 계속돼 목숨 부지하는 일이 중요했던 조선 중기. 안개속같이 갈피를 잡지 못한 시대 한떨기 들매화처럼 외롭게 피어 푸른빛을 토해냈던 명재상 사암 박순. 나주 태생으로 광주에서 자랐고 대과 급제 후 14년이나 영의정을 지낸 호남 출신 인물이다. 가계를 보면 조선 중기의 뛰어난 성리학자 눌제 박상이 그의 숙부이며 어머니는 생원 김효정의 딸, 아버지 박우는 한성부 좌윤의 벼슬까지 지냈으나 을묘사화 후 초야에 묻혀 울락불락한 생을 보냈다. 명종 8년 조정의 시험이 있어 국왕이 친히 시험 쳤는데 사암은 이에 응시 왕 앞에서 중용을 강의해 심기와 자태가 상쾌 명랑하고 행동 거지가 점잖으며 심오한 뜻을 변별 해석해내고 응대가 정확 민첩하다는 평과 함께 장원 급제했다. 이후 여러 관직을 거치면서 사조 정랑이 됐을 때는 휴가를 받아 공부하게 되는 사가 독서의 은전을 잇기도 했다. 그러나 때는 혼탁한 왕정시대. 관직 생활이 순탄할 리 없었다. 호조 판서로 있을 때 을사사화를 일으킨 주동인물 임백령이 병사하자 조정에서 그의 입코를 정하는데 사암은 소공으로 하기를 주장했다. 뜻을 풀면 과오를 저질렀다가 고칠 수 있음을 소라하고 용모와 거동이 아름다움을 공이라고 하는데 이에는 폄하하다는 의미가 담겨있다. 당시 영의정으로 있던 윤원형은 이 입코를 받고 목매어 울며 충자가 들어있지 않으니 그렇게 한 저희가 흉측하다고 사암을 신문에 저벌하고 임금에게 고해서 파직케 했다. 고향으로 돌아온 사암은 기대승과 왕래하며 학문을 논하다가 그해 12월 복권돼 한산 군수로 나갔고 1563년부터 성균관 사성에 임명된 후 쭉 조정에서 관직 생활을 했다.
그러나 을사사화를 일으키고 국정을 좌지우지하며 영화를 누리며 잔인포악한 일을 저지르던 윤원형의 세도가 아직 도도했다. 사암은 생명을 무릅쓰고 윤원형을 논죄하기에 이른다. 엎드려 생각하옵건대 영의정 윤원형은 동기간의 친속임을 의탁하고 정승의 자리에 기대어 정치를 독단하고 명령을 멋대로 내 외람되이 국권을 희롱하여 임금의 권위가 그의 손아귀에 옮겨져 그 기엄이 세상을 달구고 바로하여 기탄함이 없으며 군부를 위협 견제하고 궁녀를 흘겨보고 하여 전연 신하의 면모가 없습니다. 여러 차례 끈질긴 논쟁 끝에 마침내 윤원형을 권좌에서 쫓아낸다. 이렇게 해서 사암은 당시 침체됐던 사림맥을 진작시키고 무서운 억압 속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지내던 뛰어난 선비들이 세상에 나와 자신의 경륜을 펼 수 있는 시대 기풍을 조성해냈다. 이런 분위기를 타고 두각을 나타낸 학자로는 이황, 조식, 기대승, 이이 등이 있다. 1589년 7월 여름 아침, 사암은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시를 계속 읊조리더니 다시 베개에 얼굴을 묻고 신음소리를 냈다. 부인 고씨를 불러 나는 가오 하고 훌쩍 떠나니 향년 67세다. 숨을 거두자 하늘에서는 비가 내리고 천둥이 쳤다. 그날 밤 흰 기운이 하늘에 가득 찼고 불길이 땅을 비춰 빛나기가 밝은 달 같았다. 산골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놀라 의아해했는데 알고 보니 조선의 명재상이 생을 마감했다는 사실이 바람을 타고 전해졌다. 정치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시절, 아류를 배척하고 정의를 앞세운 선생의 묘를 찾는 선배, 후배 선비들은 사암을 기꺼이 이렇게 평했다. 선을 좋아하고 악을 미워하는 것은 천성에서 나왔다. 마음 맞은 사람이 적고 고립돼 문을 닫고 스스로를 지켰다. 생각은 조용하고 거리낌 없어 늘 속세 밖에 있었다. 언론은 강계하여 시대의 기호에 따라가지 않았다. 사암이 남긴 것은 문집 7권, 1648년 초간본이 간행되고 1850년 후손에 의해 증간된 것을 1979년 충주박씨 문중에서 구격했다. 그러나 사후 곧바로 간행되지 못해 오랜 세월이 지나온 동안 귀중한 글들이 유실되었고 지금 남아있는 것은 시문, 편지, 몇 편의 신도비 정도다.